구독과 좋아요 늘 감사합니다.
벌써 9시네. 좋아. 더 끌지 말고 가자. 내가 선택하는 거야. 좋은 밤입니다. <laughs>
응. 고마워.
네?
나한테 와줘서.
아, 당연히 그래야죠.
뭐 마실래?
맥주 마실게요.
음료수?
엄연히 술입니다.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.
하긴. 너 다른 거 마셨다간.
네. 쓰러질지도 몰라요. 그때처럼.
그래. 맥주 마시자.
안 추우세요?
추워. 너 먼저 들어가.
어? 잘 어울리는데요? 키가 저랑 비슷해서 그런가?
그러네. 네가 작아서.
네? 아니죠. 저 안 작아요.
작아.
평균입니다, 평균. 빛나 씨 키가 큰 거지.
화내지 마. 비슷하니까 잘 어울리고 좋잖아.
화낸 적 없어요.
들어가자.
가시는 거죠. 파리로.
가고 싶어. 꿈꿔왔던 일이거든. 거기 런웨이에 서 있는 사람들을 보면서 나도 그렇게 되고 싶다고 생각했고. 좋은 기회야.
그쵸. 좋은 기회라면 잡는 게 맞으니까.
근데 고민이야. 거긴 내가 아는 사람도 없을 테고 말도 안 통할 텐데. 기억나? 태민 PD?
PD요? 아, 그 양아치.
응, 그 양아치.
그 사람은 왜요?
나랑 같이 다시 일하자더라. 과거 일은 잊고 프로답게 다시 같이 일하자면서.
그치만 싫은 사람이잖아요.
싫긴 하지. 그치만 일적으로는 괜찮았어. 손발도 맞고 촬영팀도 있고. 간다면 같이 가는 게 맞아. 그치만 그래서 고민이야. 싫어하는 사람과 내가 꿈꿔왔던 일들을 할지 아니면 내가 좋아하는 사람과 지금처럼 함께 할지. 어떻게 생각해? 어느 쪽을 선택해야 내가 더 행복할 수 있을까?
꿈이라면서요.
응,
당연히 가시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.
그래?
네. 놓치면 분명 후회가 될 거니까요. 후회한 뒤에는 이미 늦어버리게 되고.
응, 그래. 역시. 그렇겠지. 고마워.
와인 마실까요?
와인?
네. 뭔가 어울릴 것 같아서요. 마지막 밤에.
그러네.
안 추우세요?
추워. 뭐야?
이러면 안 춥잖아요. 감기 걸리실까봐 안아드리는 건데.
사심 들어간 거 아니고?
겸사겸사죠. 도랑치고 가지 잡고.
따가워.
네?
수염.
아, 면도 했는데 그새 자랐네.
들어가자. 감기 걸릴라.
가시는 거죠. 그 좋아하는 사람이란 게 혹시...
진짜 몰라서 물어보는 거야? 둔감한 건지 모르는 척 하는 건지 알 수가 없네.
아니요. 그냥 확실하게 물어보고 싶어서.
아니야.
있어줬으면...
아니야. 됐어. 그냥 지금까지 고마웠어.
당연히 위스키죠.
쓰러지는 거 아니야? 그때처럼?
네버. 절대요. 응? 걱정 마세요. 오늘은 준비 만전입니다.
그래.
안 추우세요? 둘 다 행복하진 않을 거예요. 싫은 사람과 함께하는 것도, 좋아하는 사람과 꿈을 버리는 것도.
그럼 난 어떻게 하면 좋을까?
빛나 씨가 어떻게 하고 자시고 그럴 게 아니에요.
무슨 말...
제가 선택할 일이죠.
가고 싶으면서 저한테 같이 가자 말 못 하시는 거 아니에요?
힘들지 않았어? 돈도 너희 사장한테 다 갖고 내가 맨날 부려먹기만 했잖아.
힘들었죠. 일은 일대로 하면서 계속 따라다니고 잠도 못 자고 피곤하고 죽을 뻔했어요.
거봐. 그러면서 뭘.
그래도 재밌었어요. 즐거웠어요. 사진을 찍고 그걸 보는 빛나 씨 얼굴을 보는 게 좋았어요. 저도 좋았다고요. 같이 지낸 시간이. 그러니까 얘기해요. 당당하게 같이 가자고.
괜찮아? 그래도?
괜찮은 게 아니라 오히려 좋아입니다. 빛나 씨랑 같이 가는 게 저한테도 더 행복할 테니까.
뭐야. 이러면 고민할 필요도 없었잖아.
그러니까요.
씻고 와.
네?
샤워하고 오라고. 아니면 같이 씻을까? 뭘 그렇게 계속 봐?
잘 찍었잖아요.
잘 찍긴 모델이 좋아서지?
네? 아니, 저도 많이 늘지 않았어요?
뭐, 조금?
<laughs>
그거 보지 말고 나 봐. 아무리 잘 찍어봐야 실물보다 나은 건 없잖아?
뭐, 그건 그렇지만, 근데 언제까지 봐요?
내가 그만 보라고 할 때까지.
아, 네.
오케이. 컷.
됐어?
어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좀 보고. 오, 오,
왜?
예쁜데요? 맨날 검은색에 바지 같은 거 입으셨는데 이런 것도.
맞아. 이렇게 하늘거리는 건 처음이긴 해.
그쵸. 뭐 거추장스러운 건 싫다, 치렁거리는 거 귀찮다 하고 집어 던졌잖아요.
응, 그렇긴 하지. 근데 이걸 입고 있는 지금 뭔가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기분이 들어.
아,
신기하다. 그치?
그렇네요. 신기하네.
자, 두 분 준비되셨죠? 뭐예요, 신랑분?
아, <laughs> 네네.
신부 옆으로 가야지. 빨리빨리 가요, 얼른. 됐습니다. 오케이.
잠시만요. 넥타이 삐뚤어졌다.
응? 아,
잘 매야지. 이제 남편이잖아.
그쵸? <laughs>
됐다.
그거 참 뚫어지시겠네. 신부 얼굴은 나중에 실컷 보고 카메라 봅시다.
아, 네.
자, 찍습니다. 하나, 둘, 셋.
<laughs>